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강남입니다. 여기는 보라매 공원입니다. 우리 간북과 리아, 얘는 유기견 출신이고 쟤는 친구가 준 거고 해가지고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거의 리아는 상화 딸이에요. 자, 오늘은 한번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뭐죠?
이거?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지리셨나요?
자, 그 간북이 콧물이에요. 여기서 자고 있어가지고 콧물입니다.
콧물 맞아요? 약간 위치가 되게 지린 것 같아요.
네, 저는 저는 반대쪽 방향. 리아는 항상 산책할 때 앞서가요. 간북이는 항상 옆에 붙어 있고, 얘는 줄이 없어도 옆에 붙어 있어요. 근데 쟤는 사라져요. 또 유기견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줄을 해야 돼. 어, 야야, 비둘기 봤어. 옛날에 얘 비둘기 물고 왔다니까? 나 잘했지? 이런 표정으로 갖고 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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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우리가 지금 형 위치 여기 있고, 우리가 여기까지 가. 반려견 놀이터에 갑니다. 야, 완전히 데이트 코스인데? 어머, 저기 영화 같아. 저기 저렇게 하고 싶지, 필서가.
아니요, 괜찮아요. 행복합니다, 저는.
근데 되게 남자 셋이 있으니까 칙칙하다.
그러니까.
아씨, 오늘 봄인데. 아, 너 혼자 있어요? 혼자 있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엄마 아빠 저기 있지? 아, 깜짝이야. 내가 옛날에 공원에서 저렇게 없어지면 엄마 아빠 어디 있어? 이러면 없어! <laughs> 바로 앞에 있는데. 그리고 엄마가 우리 동네 역, 역 쪽에서 걷고 있었는데 내가 혼난 거지. 그래서 울고불고 좀 심하게 울었나 봐. 근데 경찰 아저씨가 괜찮냐고, 뭐지, 납치한 느낌이었대. 그래서 나한테 진짜 엄마 맞아? 괜찮아? 大丈夫? 이랬더니 으아! 이랬대. <laughs> 助けて! 살려달라고. 으아! 조사받았어 엄마. <laughs> 엄마 조사받고 아빠 데리러 오고. 아우 더워.
탑스타 룩이에요?
어, 탑스타.
할리우드 아침에 이제 강아지랑 산책하는 느낌.
어. 어, 먹이는 거지. 아, 저 강아지 같다. 큰일 났다. 리아 봤다. 아니야, 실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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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이 많아. 너무 들이댄다. 네가 너무 들이댄다.
밀당을 해야지, 리아야.
밀. 아, 얘가 아직 몰라 그런 거를. 나는 그런 거 되게 잘하는데. 어, 가. 그리고 휙 돌아버렸어요. 있네, 반려견 놀이터. 자, 일로 오세요. 서울에 강아지들을 풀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어서 이런 데가 좋긴 하네요. 자, 가 놀아. 간부가 좀 강아지들이랑 친하게 지내. 리아 어디 갔어? 리아는 주인이 없어요. 제 주인이 없잖아 지금. 저 어떻게 저렇게까지 뭐. 얘 봐봐. 얘 주인 누, 누가 봐도 나잖아 지금 얘. 리아.
리아는 지금 다른 주인 찾았거든요.
어? 쟤네 이름 뭐예요? 하나. 리아랑 얘랑 하나랑 닮았네. 야, 야, 쟤 따라가면 안 되지.
이거 신발 좀 신겨보자.
강북이 신발 신어본 적 있어요?
몇 번 있죠? 아, 너네 뭐야? 부담스러워. 자, 언니 모습을 보여줘. 밤북아 이거 잘하잖아. 아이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자, 간부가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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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져. 여기 자주 오세요?
아, 우리는 매주 와요.
매주 와요? 어머니 강아지 어디 있어요?
우리 강아지 조옥 있잖아, 조옥.
이름 뭐예요?
띵동.
띵동?
유기견을 데려다가 키우는 거야, 이제.
아, 예, 예. 야, 너도 유기견 출신이잖아. 띵동 서로 서로 인사해. 띵동 너무 이쁘다. 통통해가지고.
얘가 사람을 엄청 좋아해.
그러니까요. 아이고 이뻐. 에이, 이름 뭐예요? 보나. 보나 진짜 작다. 얘는요?
연아요.
둘이 사이가 안 좋네요. 보나, 연아. 아, 아이고 아이고. 왜요? 나 그렇게 싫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싫어. 그렇게 싫어. 알았어. 가. 아, 아이고 이름 뭐예요 얘? 앙팡. 아, 야, 얘 왜 이렇게 싫어해? 아, 안팡이. 에이, 안팡이 안녕. 어우, 주인을 되게 좋아해. 아, 이제 뭐 할까?
분량은 아직 안 나왔는데 채워주셔야 돼요.
예. 밥 먹으러 갈까? 회 먹을래? 고기 먹을래?
고기가 낫죠?
그럼 쌍대포 가자.
거기 매, 마, 자주 가는 곳 아니에요?
너무 자주 가.
그러면 이거 완전 그거네. 강남 맛집이네.
그 쌍대포에서 먹고 동안냉면 가야 돼.
밥을 먹고 또 밥을 먹는 거예요?
아, 너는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 과는 고기를 먹고 냉면을 때려야 되거든. 근데 그 우리 지하철 친구 승리.
우리과에 해당하는 사람이 누군지.
<laughs> 걔랑 나는 고기 먹고 나서 피자 먹으러 가. 그리고 그 바로 위에 설빈이 있었어. 그래서 위 코스가 있었어.
어.
어, 그래서 항상 나는 친구들 만나거나 그러면 무조건 이 코스로. 접대 코스.
나왔다.
자, 쌍대포스. 아, 여기 백종원 쌤도 맛있다고 그러고 사인이 엄청 많아. 사장님 너덜이 있어요? 오케이, 너덜이 세 개 일단.
사장님 여기가 제일 용산 맛집이라고 소개해 주셨어요. 오! 좋아요.
맨날 오잖아. 자, 너덜이입니다, 여러분들.
불판이 아직. 모양이 약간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어, 등, 등에 없대, 많이. 자, 뒤집을게요. 이야. 근데 다른 데 많이 가는데 나는 이 너덜이 빼고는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옛날에 여기 스물네 시간이었어가지고 이태원에서 술 때리고 확 먹고 넘어와서 또 고기 먹고 그냥 돼지입니다. 근데 행복했는데.
그래도 행복하시죠?
네. 아니 어떤 유튜브가 알고리즘으로 떴는데 사주 보시는 분? 한 두 개 봤거든? 야, 여자가 아깝다.
아, 두 분 상화 씨랑 사주요?
어, 그, 그 궁합을 보더라고. 근데 와이프는 또, 아, 그거 보지 마, 그런 거. 오빠가 최고야 해주고 뭐.
<laughs>
그런 거는 좀 잘해줘. 먹는 거 빼고는 다 잘 맞아.
어.
자, 이게 너돌입니다. 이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장아찌 깻잎, 묵김치, 그리고 고추냉이를 올립니다. 끝! 맨날 이런 촬영했으면 좋겠어. 뒤에서 우리 와이프랑 합의를 봐줘. 따로 운동 시킬 테니까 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조건을 걸어야지. 한 번 먹방 방송 찍으면 한 번은 운동 방송 찍는 거.
너무 힘들다, 그지?
<laughs>
이모, 너돌이 두 개. 야, 오늘 있는 거 우리가 다 먹는다. 우리가 막국수도 맛있어.
냉면 먹는다면서요.
그래도 막국수 하나. 그냥 젓가락, 젓가락 어디 있어? 음, 아, 너무 맛있어.
먹는 남자 이렇게 썸네일 딱 걸어주면. 우와! 저 고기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
올릴게요.
저 부위 먹어보세요. <laughs>
야, 젖꼭지만 보여. 어떡하지? 생각보다 큽니다. <laughs>
알겠어.
젖꼭지.
네?
부드럽다.
썸네일 강남 젖꼭지 아니야.
야야, 필서가. 저 먹었으니까 우리 동화냉면 냉면 때리러 가죠.
네.
깔끔하게.
이 차 또 면을 먹으러 가나요?
면.
어, 면 이거 두 그릇째 먹었잖아요.
엄청 매콤한 이게 속이 시원해지는 냉면. 한번 가시죠. 물 세 개 주세요.
하나 먹을 수 있어요, 다?
그치, 하나는 먹어야지. 이제 여기서 먹고 원래 설빙 갔다가 용산역 가서 돌아다니다가 뭐 살 거 사고 쇼핑하고 소화시키다 거기 파스타집이 또 있어. 그때 네. 파스타 먹고 끝. 그리고 이제 상한테 들켜가지고 그때 오빠, 오빠 지금 살이 찌는 이유가 있다. 이거는 심했다. 티비에 나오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던 그 사람이 지금.
다시 시작하게 만든 피디.
<laughs> 아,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자꾸.
<laughs> 오늘 먹어, 먹어도 되지 않아요?
아니, 제가 그랬다고요?
이제 뭐냐면 사람들이 알아. 내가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밖에서 <laughs> 밥 먹고 있으면 누가 자꾸 제보하더라. <laughs> 상우한테 디엠을 보내더라. 미치겠어.
전 국민이 도, <laughs> 전 국민이 지금 감시하고 계시는 거야.
전 국민이. 야. 음. 옛날 생각난다. 아니, 요새 그 길 지나가다가 젊은 친구들이 막 어, 저 구독하고 있어요. 너무 행복해. 저 우리 그 가자 거기. 그 디저트 거기 우리 집 앞에 맛집.
아, 예. 또 뭐 먹어요?
어, 맛집 케이크를.
아, 저 배, 배불러서 남겼는데.
근데 단 거는 좀 배가 따로 움직여. 어.
저 지금 올라올 것 같거든요.
내려.
창호한테 문자 왔어. 형, 나 형만 보고 있어요. 그래. <laughs> 매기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자, 아무튼 제가 요, 자주 오는 카페입니다.
뭐 시켰는지 소개해 주셔야죠.
자, 제가 항상 먹는 레몬 치즈케이크, 그리고 펌킨 치즈케이크, 그리고 이거는 땡땡 치즈케이크. 예, 우리 진짜 센스 없게 치즈케이크 세 개나 시켰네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먹어. 네.
아, 배불러서 못 먹겠어.
너는 너무 안 먹어서 살이 빠지는 거야.
저 이거 한 끼죠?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게 생활이었습니다. 살찔 수밖에 없는. 저기 뒤에 도너츠 가게가 있어.
또 먹자는 얘기는 아니죠?
하나씩만.
포장해요.
아니 아니 먹고 저기서 하나씩만.
포장하면 안 돼요.
왜?
저희도 이제 쉬어야죠. 원래 한 두 시간만 찍을 생각이었는데 하루 종일 찍고 하는 거네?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하루 종일 찍고 지금 오 분 나올까 말까 합니다. <laughs> 브이로그 안 해야겠어.
톱스타의 하루니까.
어, 톱스타.
강북이 리아의 산책에서 지금 톱스타의 하루로 주제 바뀌었거든요.
예. 톱스타의 하루. 예, 감사합니다. 가자. 도넛 먹고 쉬고 그리고 파스타 먹고 오늘 끝.
저 약간 지금 구역질 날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쉬려고 도넛만 먹고 거기 맛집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응. 응. 그럼 촬영하지 마 그러면. 먹어 그냥. 하나 하나만 먹어 하나만. 근데 맛있었어. 맛있어서 두 개 먹을 수 있어.
진짜 진짜 딱 하나만.
빨리. 빨리. 아니 빨리. 가자 빨리. 아 빨리.